안녕하세요. 프리미어 프로 기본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퀀스에서 편집할 때 소스 패치, 트랙 선택, 동기화 잠금 등 타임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기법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클립이 소스 모니터에 열려 있고 타임라인 패널에서 소스 트랙을 보면 브이원과 에이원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 브이원과 에이원을 선택해야 해당 소스 트랙이 활성화된다는 것입니다. 시퀀스에서 현재 재생헤드 위치에서 소스 모니터에 열려있는 클립을 삽입하거나 덮어쓰기 하고 싶습니다. 소스 모니터 아래 삽입 단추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비디오와 오디오를 모두 가져올 수 있죠. 그런데 이 경우 에이투 트랙의 배경음악이 잘리고 간격이 생겼는데 이를 방지하려 합니다. 먼저 실행을 취소하고 트랙 헤더에서 트랙 잠금을 클릭하고 다시 삽입 단추를 클릭하면 에이투 트랙에 영향을 주지 않고 비디오와 오디오가 삽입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중 오디오를 끄고 삽입을 누르면 비디오만 놓이게 됩니다. 다음으로 비디오만 있는 클립을 소스 모니터에 열면 트랙 헤더에는 브이원만 보여지죠. 물론 이것도 끄고 삽입을 클릭하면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소스 트랙을 모두 껐기 때문이죠. 다시 이 소스 트랙을 켜고 삽입하면 적용됩니다. 오디오만 있는 클립을 열면 보시다시피 파형이 표시됩니다. 이 오디오 소스 트랙을 선택하고 삽입을 누르면 시퀀스에 표시되죠. 덮어쓰기 작업도 삽입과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편집 방식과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이 소스 트랙 브이원은 시퀀스에서 비디오 원에 적용되고 이 에이원은 오디오 원에 적용됩니다. 이렇게 위로 드래그하여 비디오 투 트랙 옆에 놓고 삽입을 누르면 비디오 투에 적용됩니다. 소스 트랙이 위치한 트랙이 작업 대상이 됨을 알 수 있죠. 타임라인에서 이런 편집을 할 때에는 트랙을 선택하는 것보다 소스 트랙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스 모니터에 열려있는 클립을 시퀀스에 삽입하겠습니다. 현재 비디오 소스 트랙은 브이투에 있고 오디오 소스 트랙은 에이원에 있습니다. 여기 삽입 단추를 클릭하면 비디오와 오디오가 삽입되는데 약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 시퀀스 아래 배경음악이 있는데 클립이 삽입되면서 분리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클립을 삽입할 때 동기화 잠금이 켜져 있으면 발생합니다.
실행을 취소하겠습니다. 이 아이콘이 동기화 잠금 아이콘입니다. 배경음악에 영향을 주지 않으려면 해당 트랙의 동기화 잠금을 꺼야 합니다. 물론 여기 트랙 잠금을 켜도 되지만 지금은 동기화 잠금을 끄겠습니다. 다시 삽입 작업을 하면 이렇게 동기화 잠금이 켜져 있는 트랙의 비디오 클립과 오디오 클립이 모두 이동하지만 배경음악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죠. 트랙 잠금을 선호하는 편집자도 있는데 이 옵션에 해당하는 유용한 수정자 키가 있습니다. Shift Alt Control입니다. 편집 메뉴에서 키보드 단축키 설정으로 들어가서 타임라인 패널을 선택하고 이렇게 Shift Alt Control과 특정 키를 조합하여 단축키로 할당하면 모든 비디오 또는 오디오 트랙을 트랙 잠금할 수 있죠. 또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비디오 트랙 잠금을 클릭하면 모든 비디오 트랙을 잠그거나 켜기 할 수 있죠. 오디오 트랙도 동일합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비디오 또는 오디오 트랙을 모두 선택하거나 해제할 수 있고, 물론 동기화 잠금과 비디오 트랙 출력도 동일하게 동작합니다. 다음으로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모든 오디오 트랙을 음소거하거나 단독으로 재생할 수 있죠. 복잡한 편집을 할 때 타임라인 트랙 선택 버튼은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지만 타임라인 기반의 작업에는 매우 중요합니다. 키보드 위쪽 화살표와 아래쪽 화살표를 사용하여 다른 클립으로 이동할 경우 Video to Track만 켜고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 재생 헤드가 선택된 트랙의 클립 양끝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Audio to Track만 선택하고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재생 헤드가 선택된 트랙의 클립 양끝을 빠르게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또 다른 트랙 선택의 중요한 경우를 보여드리죠. 모든 트랙을 끄고 타임라인에서 이렇게 시작 표시와 종료 표시를 설정하고 에이 원 트랙을 선택하면 이와 같이 해당 트랙만 밝게 강조됩니다. 브이 투 트랙을 선택하면 마찬가지로 밝게 강조되죠. 에이 원 트랙을 선택 해제하고 컨트롤 C를 눌러 브이 투 시작 종료 표시 구간을 복사합니다. 다음으로 브이 쓰리 트랙을 선택하고 컨트롤 V를 누르면 브이 쓰리 트랙에 붙여 넣을 수 있죠. 이와 같이 트랙 선택 버튼은 기준 시퀀스에서 클립을 편집할 때 중요합니다. 왼쪽 화살표와 오른쪽 화살표 키를 이용하여 재생 헤드를 왼쪽과 오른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데 한 번에 한 프레임씩 이동합니다.
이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시키면 한 번에 다섯 프레임씩 이동합니다. 이 작업은 사용자 환경 설정, 트림 설정에서 변경 가능합니다.